재개발 이사비 대출도 육억 제한에 집담보로 전세대출도 안 돼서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재개발 이사비 대출까지 막혔다. 조합원들 이제 이사도 못 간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재개발 조합원들이 받는 이주비 대출마저 제한. 집 비워달라 해놓고 이사비 대출도 안 된다니요? 이사비 마련하려면 자기 돈 꺼내 쓰거나 고금리 대출 받아야 금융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 집을 담보로도 전세 대출이 막힌다. 이러다 보니 건설사들이 조합에 추가 이주비 대출 제한, 사업 따내려고 출혈 경쟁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건설사 재무 건전성 악화 우려도 커졌다는 점. 게다가 더 큰 논란은 정부의 모순된 태도. 기본 이주비 대출은 투기 방지 조항 있다고 제한하면서 추가 이주비 대출은 규제 완화? 기준이 뭔가요? 이중잣대 아닌가요? 이런 분위기라면 재개발 사업 자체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급이 줄면 다시 집값 상승으로 이어질 우려. 재개발은 서민 주거 안정과 주택 공급의 핵심 카드. 조합원들 대출도 안 돼 이사도 못 가. 이게 현실입니다. 현장의 목소리, 정부는 진지하게 들어야 할 때입니다.